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파포 홀인데요. 뭐 굳이 드라이버를 안 잡아도 되는 홀인데 어떤 전략들을 펼칠까요? 날씨는 더없이 좋습니다.
야, 세게 쳤다. 예?
맨날 앞으로 직진하는 샷은 없다 그래놓고 맨날 앞으로 치시오.
<laughs> 지금도 뭐 썩 잘 맞은 샷도 아니에요. 근데 그게 스코어하고 관계가 없다는 거지. 이야, 빨대 아이언 잡았어. 훌륭한 젊은이야. divot 내면 divot, 연습 스윙하면서 divot을 내고, 티박스에서.
쏘리.
Not bad. 소나무 넘어라. 어우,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 유틸리티로 칩니다. 위험해. 위험해. 나이스. 구달이 잘 쳤고, 이번에 잘 쳐요, 게임이. 자, 잘 갔다. 해버렸네요. 저걸 넣어야 되네.
선생님 이거 오른쪽 보신 거예요?
거기서는 왼쪽 언덕 안 타면 착시 있어요. 오른쪽이 높아요.
아, 그래요?
구달의 샷, 세 번째 샷.
믿고 치겠어.
구달이 너무 샷이 세 보이는데요. 빨대 잘했습니다. 나이스 펫! 잘했다. 약하다.
아, 통통이 너무 좋다. 잘 쳤어.
잘했는데 약하다. 잘 쳤어. 잘했다. 오, 나이스. 나이스긴 한데 어차피 어려워요.
어차피 어려운 거리예요. 오케이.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coughs>
별로 참고가 안 됐습니다.
음, 별로 없다는 거지, 오르막에서는.
착시 있어요. 오히려 이쪽 산 쪽이
이건 어디로 보고 쳐야 됩니까?
오른쪽 안쪽으로.
오른쪽 봐야지.
안쪽으로 가야 돼?
아니면 끝을 바꾸고 내리막 보세요.
어, 되게 많이 볼 거야.
됐어. 야, 그 퍼터도 쉽지 않다. <laughs> 그 퍼터도 쉽지 않다. 진짜 재밌지?
안, 어머나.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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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내가 먼저 칠게.
뭘 먼저 쳐, 비켜. 비켜. 구달 비켜. 뭘 먼저 쳐, 먼저 치기는. 상황을 즐겨. 여기도 양파 한 명 나오겠는데. 이야! 이야, 대단해. 그래서 트리플로 막았어. 나이스! 오, nice. Nice! 이제 방향을 잘 쓰는구만.
최대한.
나이스.
감사합니다. 너무 아직 초반이라서요?
이 퍼팅이 어렵기 때문에 그 정도 타수 차이는 별로 그다지 큰 변수가 안 돼 보입니다.
오르막 라인 한번 걸리면 한 서너 타는 그냥.
오, 통통서윤도 이제 페이스를 찾았어요.
드디어 지르는구나.
나이스! 질러파 나왔어. 오, 괜찮아, 괜찮아.
그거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어디 봐. 어디로 가노? 나 빼 살았다. 됐어, 됐어. 이쯤에서 통통서윤이 한 방을 해줘야. 그렇지. 올라갔다. 크다. 오, 나이스, 나이스. 이야, 바운드도 좋았어. 버디 찬스! 잘했어요.
좋다, 핏발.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음, 구 번 아이언이나. 잘했는데, 좀 약한가? Not bad. 잘했다.
오, 예?
오유, 나름 good.
신나요?
다시.
이야, 씨. 아깝네요. 내리막인가. Nice good putt. 홀아웃. Nice 보기. 통통서윤의 버디 펫입니다. Nice. 어머나.
들어가라, 들어가라.
이야.
어, 어렵다.
막.
뭐 그거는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마무리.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그 요령이 생겼어.
그럼, 그럼.
그래.
어우, 쎄.
세다, 세다.
땅.
이야.
와, 위험했다.
셌는데.
위험했어.
우와.
야!
이거 안 들어갔으면 <laughs> 잠깐만요.
현이한테, 현이한테 갈 뻔했는데. 현이한테 갈 뻔했어.
나이스 파.
이야, 그렇게 세게 치냐.
못해.
들어갔잖아.
뭐라 그래요. 펑퍼 달라고. 오케이.
아, 약하네. Nice 파. 한타, 한타, 세타 차이로 줄었습니다.
어, 다 줬다, 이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저희.
한 타씩 다 줄었어.
음. 아, 야, 야, 죽지는 마라. 죽지는 마라.
괜찮아요. 슬라이스 소리. 그치?
됐어.
세 번에 가자.
보기 작전으로 변경.
세 번에 가자, 세 번에.
그럼. 지금도 에임이 잘못됐어.
조금 왼쪽이 너무 불안해 보였어요. 벙커 왼쪽이.
니 지금 오늘 친 것 중에 왼쪽으로 간 공이 없거든?
어, 이 사람 계속 드라이브를 놓고 친다, 통통서윤.
벙커 막창.
뭐라고? 씨, 그러면 막차 안 나는 소리 어딨나?
벙커? 벙커 막창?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질러파인데, 질러파인데, 어?
이거 벙커 넘겨야 돼. 안 넘기면 너무 길어.
예.
유틸 질러파로 바뀌었어.
아니, 어드레스도 무슨 어프로치 하는 것 같아.
Nice. 괜찮아, 괜찮아.
아우.
어머나, 됐어, 됐어. 넘어갔어. 살았어. 어휴, lucky다.
이게 이럴 때 이 유티를 자랑을 해야 돼.
음,
뒷땅을 이렇게 쳐도 공이 앞으로 가.
음.
이건 이게. 우드다. 아, 우드야?
빨대샷을 보시겠습니다. 어우, 잘 쳤어. 왼쪽, 왼쪽. 괜찮다. 다들 진지합니다.
좋아요. 잘 갔어요. 괜찮아요. 그린에 떨어졌으면 핀으로 갔다. 나이스. 아우, 왼쪽. 돌아, 돌아, 돌아. 빨대가 짧아서 다행이네요. 벙커까지는 안 갔네요. 오, 좋았어. 넘어가 버렸어요. 짧아.
지나가게 하셔야 좋아요.
아, 잘했다.
나이스.
잘했다. 일로. 아이, 글로 가버리네.
일단 마크 좀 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Good.
네.
약하다.
시간이.
터치가 안 좋아. 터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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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우, 셌어, 셌어. 잘 쳤는데 너무 셌어.
깜짝 놀랐네, 씨, 들어간 줄 알고.
나이스.
아!
오, 나이스.
아, 보기.
이야, 이야.
내가 퍼팅 잘한다 그랬잖아요.
대단하다. 어려운 퍼팅인데.
아, 진짜 생각이 줄 것 같아.
오,
방금 조작 거 보고도
아, 아, 가다가 라인을 탔어, 거기.
야, 구다리 딱 넣었어야 되는데, 거기서.
아.
아깝습니다.
카트로 오세요.
아, 좋다.
괜찮아. Nice on.
가운데.
Nice on.
나이스.
좋은 작전.
아.
짧았다.
무슨 질러퍼가 이래?
아니, 넘겨서 막창을 내야지.
아, 타선이 되는 게 아니지.
좋은데.
잘 쳤다.
오, 붙었어, 붙었어.
오, 잘 쳤다.
충격이다.
버디 찬스.
우와, 예술. 예술샷이었습니다.
나이스.
빨리 내려와.
어우, 갑자기 바람이 불어.
좋은데 뭐. 안 돼. 살았다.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살았다. 살았어.
약하고 세고 좋다, 기와자.
Not bad. 잘 왔어. 잘했네. Good.
보통 같으면 오케이 해주겠구만. 염라이다 형님. 그것도 쉽지가 않다.
잘 봤. 어디가 들어가면 다 죽네. 들어갈 리가 없겠지?
저런다니까 선생님이. 들어갈 리가 없죠.
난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야. 좋아. 오메, 들어갔네.
아!
오.
아! 처음 본 게 맞구나.
마무리. 어. 나이스 파.
그걸 못 넣었으면 네가 지구상에서 가장 짧은 퍼팅을 놓친 사람이 됐을 거야.
아, 혜진님 말이 맞구나. 처음 본 게 맞네.
아,
아,
이제 못 넣을 것 같은데.
뭐 치기도 전에 못 넣는다는 재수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너무 부담스러워 이 퍼팅.
오른쪽 끝만 보세요. 우측 끝만.
아, 아.
멘붕.
남의 일이 아니다.
아주 잘 찍혔습니다.
야, 이러고 찍기 힘든데. 더블, 뭐 더블이나 보기나.
너 지금 구달의 심정을 무시하고 잘 찍힌 거에 만족하냐?
양파 안 하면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감감하다. <laughs> 다리 힘 풀린다니까 이게.
쓰러질라 그래.
실제 자루 잰 거랑 일 야드밖에 차이 안 납니다.
약간 뻥입니다.
일로.
네.
어이구. 오! 야, 그래도 많이 갔다, 야. 제가 먼저 그냥 칠게요.
샷!
야, 잘 쳤다.
잘 쳤다.
그러니까 샤프트가 약하니까. 드디어 꺼내 들었네.
그럼 이제 여기가 긴 파포야.
아.
드라이버를 여기서 안 쳐보면 쳐볼 데가 없어.
긴 파프를 하면 저렇게 쳐놨어.
two on 되는 파파이브 하나 있지 않아요?
아니, 너무 왼쪽 보지 마. 죽여, 죽여. 질러파에 수개. 오,
어우, 좋다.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우와, 뜨긴 떴다만.
오, 이야, 오잘공.
아, 헤드 끝에 맞아가지고.
아이, 잘 쳤어.
캐리거리 이백삼십육 미터.
우와.
헤드 스피드가 빠르시네.
잘 쳤어, 잘 쳤어.
그 당신은 역시 질러야 똑바로 간다니까. 오른쪽으로 가도 왼쪽으로 가도.
음, 편안하게 그냥. 연습장 샷. Good shot!
어, 올라갔다.
아이고! 올라가기 내려갔다.
멈춰!
아주 독특한 어프로치. 얍!
아, 이거 내가 이게 뭐, 이게 무서워서 길게 못 쳤어.
죽기 살기로 쳐야 된다. 잠먹도. 오, 잘했는데. 좋은데. 나이스. 오, 이야.
어, 쳤다. 길게 근데 나이스.
예술이다, 예술. 이야. 세다.
왜 이렇게 쳤다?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뭐 스코어 맞추나, 지금?
어, 스스로 옆나이에 갖다 놓는 이 센스. 아, 내리막이 엄청 심하네.
어, 트리플이네.
많이 심하진 않네.
뭐 한 거야? 들고 쳤는데.
이럴 때는 살살 쳐야지가 아니라, 이런 경우는 그냥 여기까지만 보내자고 생각하고 쳐야 돼.
네. 그냥 투 퍼트입니다.
컨시드 받겠다는 생각.
Two putt.
어. 내 기분에는 저걸 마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좋다. 스피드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됐어, 됐어. 잘했어. 어려운 퍼터입니다, 이거.
통 실력엔 잘했네.
좋아! 아, 아깝다.
트리플.
트리플,
와, 포퍼
내리막 보세요.
트리플, 둘에 둘, 셋. 보기펫이네. 통통이 보기펫. 보기펫. 이엽! 아, 아깝다. 이 아마추어들의 경기가 이렇게 흥미진진할 수가. 자, 여기서 구달이 넣으면 역전?
아닙니다.
동타?
모르겠습니다.
뭐 파퍼팅이야?
어. 나이스.
컷.
이야! 와! 대박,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동타다 그러면.
이야, <laughs> 대박, 대박. 너무 잘했다. 동타. 이렇게 드라마틱한.
아, 게임이 이거 뭐 시나리오 있는 것 같이.
어, 완전히.